그래서 여러분은 날마다 좋은 날이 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날마다, 그리고 달마다 좋은 달 되셔야 되고 해마다 좋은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이 있어요. 그런 분은 비우고 웃고 나눕니다. 뭘 나누냐? 날마다 자기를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은 재능 기부를 해요. 그리고 자기 건강을 위해서 60대부터 MC를 보기 시작했는데 거기에 있는 그 작가님, 누구님들이 엄청나게 걸쳐갔어요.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 이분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자, 이분이 비워라, 웃어라, 즐겨라 하는 분이에요. 선두주자죠? 네. 92살 진나이로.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는데 요즘은 송해의 거리도 만들어 놓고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따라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달마다 좋은 달, 해마다 좋은 해. 그 사람들 그렇지라고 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박수!
날마다 좋은 날, 달마다 좋은 날, 해마다 좋은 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슬픔이 일어나는 저 강물 속에 모두 다 던져버려요. 아픈 사람은 병이 다 낫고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는 그런 인정을 나누어 그런 마음을 보듬어 우리 같이 살아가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날마다 좋은 일이지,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지. 날마다 좋은 날, 달마다 좋은 달, 해마다 좋은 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시름이 일어나는 저 바람 속에 모두 다 날려버려요. 외로운 사람 친구를 얻고 이별할 사람 사랑은 그런 인연 나누어 그런 마음을 보듬어 우리 같이 살아나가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날마다 좋은 날이지, 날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달이지. 아픈 사람 병이 다 낫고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는 그런 인연 나누어 그런 마음을 보듬어 우리 같이 살아나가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날마다 좋은 날이지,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